너냐? 아니야? 누구냐?
형이잖아.
너잖아 임마!
형이잖아!
야, 나야!
엉클.
엉클타임! 얘들아, 누가 임포스터야? 어몽어스! 삼촌들은 사실 이거 마스터야! 어렸을 때부터 마피아 게임 이런 거 막 했거든!
그렇지. 아하.
그래서 너희들 참교육 해주러 삼촌들이 왔다! 자, 지금부터 접속!
고고!
접속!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어. 자, 일단 뭐 첫 번째 미션을 풀어봐야겠지. 아, 이봐, 흐음 봐. 어, 따라와, 이봐, 이봐, 이봐. 요럴 때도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뒤에 누가 있나? 어? 누가 전기 꺼놨어.
지금 불 껐다. 어, 파란색이 약간 의심스럽다. 이 업로드를 빨리 끝낸 애들은 의심해볼 만해.
어, 이거, 이거? 자, 잠깐만.
잠깐만!
야, 보라 죽었어. 어?
아까
뭐야? 엄청 많이 죽었는데? 야, 뭐야? 몇 명이 죽은 거야? 아, 다 나간 거야? 잠깐만, 이러면 갈색 파랑 왜 신고하네? 어? 아까 내가 갈색 왠지 의심스럽다 그랬잖아. 야, 답 나왔어. 얘들아, 갈색이라고.
갈색 아니면 파란색 같아.
다 갈색 맞아. 아, 느낌이 아까 딱 왔다니까.
아, 뭐야!
어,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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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뭐야? 어, 민트 나 따라다니는 것 같아. 아니네.
야, 파랑이야.
야, 파랑이라고? 어, 얘, 야, 파랑 이봐.
파랑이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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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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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파랑, 파랑 봤어, 파랑 봤어.
야, 딱 걸렸어.
파랑 봤어.
야, 파랑.
근데 졌네. 이야, 씨, 진짜 소름이다.
파란 맞았네, 파란.
내가 파랑이라고 그랬잖아.
내가
너 갈색이라며. 아, 무슨 감으로 수사하고 있어. 야.
갈색아 미안하다. <laughs>
자, 이번에 과학적 수사 간다.
고고!
접속! 에휴, 진짜로, 진짜.
뭐야?
이번에 누구야?
크루냐? 크루원이다.
크로원.
입니다. 자, 첫 번째 미션. 빨간색.
지금 약간 빨간색, 초록색 킬각 재고 있는 것 같은데? 저렇게 금방 끝나는 미션이었어?
얘 초록색 왠지 어 의심스러워. 어, 얘 둘이 나갔어. 어, 도망가자. 어, 어, 어! 야, 초록, 야, 초, 야, 초록색이래.
야, 초록색이라고 말했잖아! 초록색이라고 말했잖아! 시작하자마자 죽은 거 실화?
아, 초록 진짜 내 뒤에서 바로 칼 꽂았어.
야, 내가 이 과학적인 사실로 방금 초록이 범인일 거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바로 죽었지?
이거 개. 그렇지, 그렇지. 어.
죽었어.
이제 딱이다.
바로 밝힌다.
이봐, 이봐. 지금 얘, 얘 본주 안 움직여. 연두. 아, 나 얘 느낌 있는데. 어, 이거.
느낌으로 하면 안 된다니까? 전선.
음.
자.
이거 올리고. 이거 열고.
자. 어!
오오오!
핑크색 죽었다.
핑크 죽었지? 야, 어디야?
노랑 봤다. 노랑.
어, 딱 아이디가 범인이네.
No, God, please, no!
뭔 말인지 알겠다.
어?
어. 이번에 노랑이 맞으면 흰색도야.
좋아.
자, 가자.
노랑.
노랑이다.
노랑이 아니면 누구야?
헐.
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기 누구 있었어? 야, 아까 노랑이라고 얘기한 검정. 엉클이 볼 땐, 어?
넌 범인이야.
검정이다. 검정이야.
검정 임포스터.
검정 다음에 흰색이야. 뭐야? 뭐야? 야, 소름 뭐야, 뭐야?
보라하고 연두였네.
보라.
소름. 이제 누구를 믿어야 되냐? 우리가 트롤이었어.
확실한 방법을 찾아냈어. 우리 둘이 같이 하자. 야, 크루원.
크루원.
임포스터 두 명.
핑크.
오케이, 핑크 가자. 자, 가자. 검정색.
검정색 나갔네.
오케이.
임포스터네.
헐.
헐.
잠깐만. 원래 이러고 있을 때 임무가 완수가 돼야 되거든?
어.
근데 임무, 임무바가 안 올라가고 있어.
이모, 어, 어,
너도 놀고 나도 놀고 주황도 노는데 핑크도 놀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어.
지금 핑크는 어디선가 임무를 수행하고 있어야 돼. 방금 임무 완수했어 너?
어, 어, 내가 있어. 오, 핑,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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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방금 올라가고. 핑크지?
의심은 있지만 심증은 없었는데 바로 같이 했기 때문에 예!
예!
승리!
승리! 얘들아, 삼촌들이 범인 밝혀냈다.
어몽어스 반드시 임포스터 한 명은 찾아낼 수 있는 비결.
같이 하면 돼.
그렇지.
삼촌들은 이거 조금 더 연구해가지고 또다시 찾아오겠어. 다음 이 시간에 봐요. 엉클타임!
누구야 도대체?
누구냐 넌?